자, 요 매장이거든요. 여기 위치 알면 뭐 여기 경주에 황리단길이라는 랜드마크가 있는 건 다들 아시죠? 요 황리단길이라는 곳은 이미 너무 공식 지명처럼 쓰여서 상호에 넣거나 어딘가에 넣는다고 해서 연관도를 올리기는 좀 어려운 키워드가 돼버렸어요. 제가 그걸 쓱 보다가 황남시장이라는 곳이 보이더라고요. 물론 거리는 좀 있는데 맛집 치면요, 하나가 나와요. 단독 키워드가 나와요. 근데 심지어 죽도동에 있는 거고 황남시장에 있지도 않아요. 이거 왜 단독 키워드로 노출될까요? 이게 왜 뜨냐면 대표 키워드 아니고 여기 보면 황남이 여기 있고 시장이라는 게 있죠. 이게 네이버가 아직 로직이 완벽하지 않은 게 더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황남시장을 쳐도 4개밖에 안 나와요. 근데 첫 번째는 그냥 황남시장 그 자체. 두 번째는 죽도동에 있는 황남 쫀득이. 세 번째는 황남동에 있긴 하지만 뭐 셀프 대여점 이런 데인 것 같아요. 네 번째는 해운대에 있는 황남 옥수수입니다. 혹시 이 세 개는 이해가 되잖아요. 왜냐하면 얘는 황남시장 들어가 있고 황남시장, 황남시장. 얘는 왜 뜬 것 같으세요? 정답을 바로 보여드릴게요. 경쟁 매장 참고하기 들어가서요. 특정 매장 누르시고 저 매장 하면 대표 키워드거든요. 요 황남 옥수수 해운대점의 대표 키워드. 여기에 시장이 있어요. 그것도 해운대 시장하고 결합 형태로. 상호에 있는 황남 그리고 대표 키워드에 있는 시장이 결합돼서 뜬 거예요. 이게 제가 이거 준비하면서 이게 참 여러분들이 네이버 알고리즘을 이해하기 좋은 예시라고 봤거든요. 신기하잖아요. 그래서 저라면 물론 이건 취사 선택이에요. 족발집 자체는 사실 잡을 키워드가 많진 않아요. 뭐 고기에서도 상위 노출 잘 안 시켜주고 뭐 그래봤자 밥집도 안 시켜주고 그래봤자 뭐 맛집, 보쌈, 뭐 족발 이 정도란 말이에요. 그러면 저라면 요걸 상호에 황남시장점을 넣겠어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황남시장 맛집에서는 매우 높은 확률로 1위에 뜨거나 그거는 거의 기정사실이고 얘가 빠지고 단독 키워드로 뜰 확률도 나중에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황남 맛집에서는 최소 2위 혹은 1위에 노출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얘네 검색량 한번 볼까요? 꽤 많죠. 한 3천짜리 되는 키워드에서 한 3위 정도에 있는 거랑 경쟁이 쟁쟁한 곳들, 그러니까 치열한 곳들, 사진이 다 이쁜 곳들, 이렇게 허수들이 모여 있는데 나 혼자 단독으로 뜨거나 혹은 거의 단독에 가깝게 뛰는 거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후자가 좋습니다. 어느 측면에서? 오가닉 인기도를 쌓는 측면에서. 왜? 클릭으로 이어질 확률이 매우 높잖아요. 그러면 이런 자연 발생하는 방문자 수가 늘어나면 작업에도 용이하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깔리는 방문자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각각의 순위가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요 황남시장 여기서 넘어갈게요. 어떠세요? 요 황남시장 사례 보니까 여러분.